육십사 세 최정남 씨, 육십사 세 박오숙 씨. 그런데 둘이 진짜 동갑? 같은 나이, 그러나 달라 보이는 피부 나이. 나이는 같아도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달라 보입니다. 그래서 탄생했습니다. 주름 미백 이중 기능성은 기본, 자외선 차단까지. 강력, 강력한 삼중 기능성. 프로바이오틱스 유산균으로 더욱 건강하고 아름다운 피부를. 동국제약그룹의 오십 년 노하우를 쏟아부은 신개념 피부과학 동국 프로바이오스틱 밤.
동국, 동국이잖아요. 말해 뭐예요. 동국인데.
피부도 동국제약그룹이 관리하면 확 다릅니다. 프로바이오스틱 밤을 쓱 발라만 주십시오. 자글자글 눈가 주름에 싹! 팔자 주름에도 싹! 거뭇거뭇 칙칙한 잡티에 싹! 피부를 하얗고 깨끗하게! 미백까지 이중 기능성! 기미, 주근깨, 피부 노화의 주범 자외선! 자외선이 걱정되는 이마부터 얼굴, 목, 팔까지 SPF 오십 플러스, PA 사 플러스로 자외선 차단! 바르는 순간 피부에 착 밀착! 보십시오. 지나가기만 해도 놀라운 자외선 차단 효과를! 동국제약그룹의 기술력, 히알루론산, 여기에 프로바이오스틱 유산균으로 피부 장벽 보습 장막 형성으로 늘어지고 지친 피부에 진정과 보습을!
피부 왜 이렇게 좋아졌어? 대박이다.
끈적이지 않으니까 너무 좋다.
이것저것 바를 필요 없습니다. 쓱 지나가면 주름, 미백, 자외선 차단, 진정, 보습까지 한방에! 에센스, 크림, 자외선 차단제 다 필요 없이 딱 하나! 세안 후에 딱 하나! 프로바이오스틱 밤 하나만 발라주면 끝! 끈적임 NO! 매끈하게 뽀송뽀송! 피부에는 가볍게, 차단은 강력하게! 유브이 카메라로 확인할 수 있는 강력한 자외선 차단력! 이마부터 볼, 턱, 목, 손, 발까지! 끈적이지 않아 남녀노소 누구나 쉽고 간단하게! 단 일 회만 사용해도 광채 개선, 보습 개선 확인!
자외선 차단 및 자외선에 의한 손상 예방. 아홉 가지 임상 테스트 완료. 같은 나이 그러나 달라 보이는 피부 나이 관리가 답이다. 피부 노화의 주범 자외선. 봄, 여름, 가을, 겨울 반드시 차단해야 하는 자외선. 사계절 모두 동국 프로바이오스틱 밤으로 자외선 차단을. SPF 오십 플러스 PA 사 플러스 강력하게 자외선 차단. 주름, 미백, 자외선 차단. 여기에 보습, 진정이 플러스. 다섯 가지 효과를 동시에. 동국 프로바이오스틱 밤 초대용량이 하나 둘 셋! 여기에 공짜로 사용해볼 수 있는 무료 체험분 한 개를 더! 이 모두가 육만 구천팔백 원, 한 달 이만 삼천이백육십육 원. 무료 체험분 사용 후 불만족 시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